수익 창출을 목적으로 허위사실 또는 모욕으로 일관된 내용의 이 사건 영상들을 제작해서 게시했고, 이로 인하여 원고가 심각한 정신적 고통을 받았으며 연예활동도 큰 지장을 받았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또한 피고가 본 영상을 통해 막대한 수익을 얻었다라는 점들도 본 판결에 고려되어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피고의 영상이 원고를 폄하하는 내용인 점, 모욕적인 표현을 다수 사용한 점, 진위 여부를 객관적으로 밝힐 수 있는 내용에 대하여 사실이 아닌 영상을 게시한 점, 시청자들의 오인을 적극적으로 의도한 점, 이러한 점들에 비추어 피고에게 위자료 책임을 인정을 했습니다. 나아가 위법성 조각 사유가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도 판단을 했는데요. 명예훼손의 경우 진실한 사실을 공공의 이익을 위해 게시를 했을 때에는 위법성이 없다라는 판단 하에 이 사건 민사소송 같은 경우에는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하진 않습니다. 이 사건 항소심 법원의 경우 피고가 게시한 영상에 참고한 자료의 경우 익명의 게시글 또는 익명의 댓글들을 참고를 했기 때문에 그 진위 여부가 불확실하다라고 판단을 했는데요. 나아가 피고가 이 영상 게시를 통해 상당한 수익을 얻었다라는 점도 손해배상액을 산정하는 데 있어 고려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피고는 오천만 원의 위자료 책임이 있다라고 항소심 법원은 판단했습니다.